와, 드디어 역사적인 순간이다. 오티어 기마병이 열립니다. 아! 털어보자. 어디 한번 털어보자. <laughs> 삼십육만 병사 어디 갔노? 어디 갔어? 이 새끼. 밥들이 아직, 아직 정신을 못 차렸어요. 아직. 한니발 혼자 무쌍 찍고 그래도 이 새끼들 다, 다 존나 튀지. 응? 맛집 동네 없나? 거기서 단체로 내려가갖고 시부레 다 쑥대만 만들어야 되는데. 어? 야, 일단 맛집 동네 어디야? 야, 이쪽 동네 존나 맛집 동네 같다. 어? 와, 개맛집이다. 요런 새끼들을 또 털어야, 음, 또 그게 또 야무져요. 서버 전체를 적으로 만드는 것 같은데 자신 있습니까? 자신 있지. 어, 지들이 적으로 만들면 뭐 씨부레 뭐 나한테 어떻게 할 수 있어? 응? 이 맛이죠, 이 맛. 전사 칠만 천. 다음 가면은, 어, 근데 이 새끼 맛집이라 자원 싹 털어야 돼. 한입충들 많이 온다, 한입충들. 야, 이 새끼 이제 병력 이제 거진 다 깎였다. <laughs> 야, 지금쯤 이제 좀 자원 좀 털어도 될걸? <laughs> 이 새끼들 혼란을 틈타서 지금 또 자원 존나 갖고 가네. <laughs> 이야, 얼마나 허무할까? 어? 들어왔는데, 어? 내 병력, 내 자원, 어? 이거 뭐지? 어? 이건 꿈일 거야. 이건 악몽일 거야. 바로 그냥 요단강 건너는 거죠. 야, 요것도 맛집 준비해. 어? 어, 맛집 탐방 준비해. 와, 이 새끼 태극기를 훼손했어? 와, 이런 새끼 못 잡지. 태극기를 훼손해? 아, 좀 나가, 이 새끼야. 내가 털게. 치워, 이 새끼야. 야, 너네도 이제 한입 하려고 여기, 어, 발리스타만 보내. 발리스타만 보내. 자원 바로바로 보내야겠다, 이 새끼들은. 우리 또 태극기를 훼손한 새끼는 절대 못 참아요. 음? 좋았어. 근데 지금부터 이제 이 새끼는 이제 전사자 존나 많이 나올 것 같아. 진짜. 얼마나 많이 나가주실까? 자, 잠깐 부대 로그 한번 좀 살짝 보고요. 으아, 일단 이만 팔천. 으아, 여기서 또 삼만 오천 뒤졌고. 와, 이제 전사자 쭉쭉 나온다. 오만 사천에 삼만 팔천. 뒤져야지, 뒤져야지. 야, 이제 요번에 들어간 다음에 니들 들어가서 자원 털면 돼.
어이구, 맛집이야, 맛집. 야, 야, 이 새끼는 이제 다 죽였어. <laughs> 우리 자원은 필요 없어. 병사 많이 죽이는 게 여러분들 그게 또 어? 짜릿해. 그게 자원 없는 괘씸죄로 멸망 가야지. 멸망. 우와! 한 그 공격에 사십육만 한 십만 죽이고. 으아, 뭔데 뭔데 이십만 나디해버리고 마지막 잔존까지. <laughs> 야, 여기 와서 이제 일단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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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대들 꼽아놔. 음. 으아! 구루마 부대들 대기 중이네. 으아! 야, 알았어. 내가 병사만 내가 싹 죽일 테니까 너네가 자원 계속해. 야, 구루마 이거 좀 뭐 몇 대 더 있어야 될 것 같다. 으아! 이 새끼. 노산불국이년. 구루마만 제대로 끌고 오네. 응? 아, 이 새끼 이거 병사 몇 명이나 나디할까? 응? 아, 저 새끼들 딸필 때 딱 쳐갖고 저것도 구루마만 채우네. 이야, 얍삽한 새끼들 약탈 많이 해봤어. 야, 뭔데? 바로 일단 삼십일만 명 전투력 깎고 오만 명. 으아, 사만 명. 좋아. 으아, 십만 명, 이십만 명 죽었고. 으아, 이십육만 죽었다, 이 새끼. 게임 접어야지, 저러면은. 저러면 게임 접어야지. 야, 일단, 야, 전투력 제로 됐어. 빨리 뽑아가. 좋아, 좋아. 늦으면 콩고물도 없지. 아이고, 밥 안 먹어도 배부르네, 이런 거는. 아니, 어째 왜, 어, 국왕들, 왜, 새끼들 왜 안 나와, 안, 안 날라와, 이제는. 이게 왜 안 날라오는지 아십니까? 지들끼리 아무리 동맹이고 뭐하고 하지만 이제 이해관계가 뭔가 좀 복잡해지고, 왜 너는 왜, 너네는 왜 이렇게 날라와서 텔 타고 왜 안 막냐? 어, 뭐하냐? 이제 슬슬 내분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. 어, 어, 너네 안 올라니까 우리도 안 갈란다. 어? 뭐야 하고 하면서 안 봐도 훤하지, 안 봐도. 어? 이 새끼들, 어? 음. <laughs> 이 새끼들 한 차 가득 싣고 간다, 공양미. 어? 어, 공양미.
아, 그 새끼랑 할 얘기 없다 그래, 이 개새끼. 그 새끼는 이미 나 첫날 씨부레 다구리 놓고 이제 일때부터 이제 걔랑은 이제 말 섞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. 어, 나는 초반에 분명히 우호적으로 가고 딱 이러려고 했는데 이 새끼가 뭐 지금 와서 뭔 대화를 그냥 어? 정면 돌파로 해서 그냥 조져준다 그래. 아니야, 아싸리 대화도 필요 없고 그렇게 해서 뭐? 왕국전? 누구 맘대로? 니들 왕국전 가서 이럴 때 씨부레 너네 동네는 여기 서버는 그냥 완전 어 다 그냥 황 어, 피폐해져 있을 거야 이 새끼야. 왕국전? 응? 안 봐도 훤하죠. 이제 한 새끼들 안 오잖아. 한 새끼들. 어? 좋을 때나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지들끼리 좋은 자리 이제 딱 해서 자원 채취하고 그동안 안일하게 이제 남들 씨부레 관문전하고 전쟁하고 할 때 지들은 그냥 차곡차곡 병력 모았겠지. 어? 이제부터 지옥인겨. 이제부터 감히 나를 건드려? 감히 나를? 칭호 받았나 본데 구경 좀 하자. <laughs> 이 새끼들 위에 뭐 좀 뭐 방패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네. 그 다음 칭호 이 새끼들 또 누구누구 달아놨나 한번 봐보자. <laughs> 역적 로얄 물소 거지 앤디 수디 뭐 또 거, 어, 에코백은 건달. <laughs> 지코를 지켜는 노예. 어, 커맨더지코 게으름뱅이, 삼초컷 광우, 어, 바보. 야, 근데 이 새끼도 좀 약간 좀 그렇다. 나한테 연구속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해야 그게 조금 좀 더 타격이 크고 이제 이럴 텐데. <laughs> 게으름뱅이, 바보, 노예, 건달, 거지, 역적. 달달합니다. 달달해요. 어우, 야, 이 와중에 누가 이렇게 현질을 많이 했어? 환유딩이 뭔데, 이거? 뭔데, 뭔데? 와, 은갑광이. 야, 이제 내가 오티어 뽑고 뭐하고 하니까. 와, 은갑광이 뭐 오늘 한 백만 원 질렀는가 보다, 백만 원. 와, 은갑광 오늘 백오십 질렀네. 뭔데, 뭔데? 어, 은갑광이 갑자기 왜 이렇게 불꽃 현질해? 어? 왜 그러지? 은갑광? 저 새끼 저 어디서 돈 훔쳐, 훔, 훔친 것 같은데? 원래, 원래, 원래 저렇게 저런 사이즈로 현질하는 놈이 아닌데요. 그죠?
저 새끼 아니면은 진짜 어디 회사 돈 횡령했나? 어? 야, 은갑강이 너무, 아니, 뭐, 현실에서 뭐, 우리 전체적으로 연맹이 강해지고, 이제 이런 건 좋은데, 아이고, 그거 좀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 싶다. <laughs> 어? 이 새끼들 이거 연맹센터 또 혼란을 틈타서 또 짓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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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방송에서 노출하면 안 되지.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얍삽 빠른 새끼들 저거 아주 아무튼 어 저런 머리만 아주 아주 세. 야, 그런 거를 왜 방송하고 있는데 왜 여길로 왜 좌표를 찍고 그래 이 새끼야. 어? 애들 다구리 와. 내 그래서 씨부레 그거 짓지 말라 그랬지. 어? 어. 그거는 지금 이거 씨부레 간다고 해도 지금 병사도 없는데 임마. 어? 그 되냐? 어? 당연히 내 그렇게 될 줄 알았어. 어? 뭐 일군 간다고 해서 뭐 그게 될 것 같아? 이 새끼들아? 답 없는 새끼들. 어? 그냥 뒤져. 우리 간다고 해서 안 돼, 이 새끼들아. 걔네가 힘 모아서 이렇게 오는데, 어? 퍽이나 되겠다, 이 새끼야. 어, 어떻게 하고 있나 잠깐 보자. 애새끼들도 고랩들도 존나 와갖고 또 이러고 다 막는데, 어? <laughs> 내 힌지 새끼. 일단 야, 잘하면 잘 막아지겠네. 그러니까 센터를 왜 그렇게 빨리 줘? 씨부레 애들 딱 보면 자는 줄 알고 있었겠지. 밀리지 당연히. 어? 이군 씨부레 다 잔바리들밖에 없는데, 어? 그러니까 성을 짓는 자는 자체부터가 잘못된 거야 이 새끼야. 어? 답답하다 답답해. 어? 어. 야, 어떻게 보면 씨부레 은갑광보다 네인지 새끼가 그거 어떻게 보면 더 애들 사지로 모는 지휘관이네. 이거 이제 겁, 깃발 이제 지어지면 이제 바로 터지는 거지 임마. 어? 아이고, 일단 여기서 이제 또 최후에 한번 어, 열전 한번 해보겠다 이거야. <laughs> 이 새끼들 병력 이제 쏟아져 들어온다 이제. 일단 좀 저쪽으로 한번 좀 지원 가져보자. 어, 일단 좀 필드쟁 위주로, 어, 어, 좀 그러고 가자. <laughs> 앞에 이 새끼들 불들 나고 난리 났네. 병력 많은데 일단 우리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 얘들아. 뒤에서 씨부레 간만 보지 말고 일단 뭐 병력들 뽑아서 일로 앞으로 딱 대치해. 야, 이 새끼들 병력 그렇게 많이 없어. 오늘 좀 단합된 모습 보여주면 충분히 이거 막을 수 있다. 야, 일단 한 군데서 모여. 어, 요, 요, 요 앞에 숲 쪽으로 모여. 그런 다음에 쭉 밀고 가야 돼. 야, 일단, 야, 여기 먼저 앞에서부터 뚫어! 뚫어, 이제!
쭉쭉 그냥 밀고 가자. 어? 뒤에 있는 이 새끼들 빨리 추가 병력 빨리빨리들 보내고 좀 밀어 이 새끼들. 이거 저건 왜 또 뒤로 왜 빼 이 개새끼들 저거. 아우, 쌍놈의 새끼들. 야, 일단 거기서부터 게릴라 해서 좀 어, 조질 애들 조지고, 어, 본진은 그런 거 따라가지 마. 그냥 버려. 여기 뚫어. 빨리 와, 빨리 와. 내가 몸대고 있잖아 이 새끼들아. 빨리 뚫어. 밀잖아, 밀잖아. 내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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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빼서 이제 요 새끼들 쳐야 돼. 어, 나머지 뒤에 오는 애들은 얘네 쳐. 야, 너무 앞으로 나갈 필요 없이 그냥 그 새끼들 도망가면 내비둬. 어, 일로 와서 일단 여기 딱 이제 연맹센터 여기 어, 선 딱 지켜야 돼. 이군 이 씹새끼들 이거 지들이 이거 다 일 벌여놓고 싸우는 새끼들 아무도 없네. 일군들 병력 더 와야 돼. 왜 이렇게 안 와? 이 새끼 여 앞에서 야만인 잡고 있네. 야, 이 새끼 쳐내. 이 새끼는 쳐내. 삼초컷 광우. 이 개새끼가 이거 지금 쳐돌았네. 어? 야, 이거 지금 밀리잖아. 아이씨. 빨리 들어가서 막아. 센터 요새 부서진다. 부서져. 아이고. 씨부레. 와, 이 새끼들 병력 이제서야 나와. 이제서. 이 개새끼들. 어? 내가 봤을 때 시간 계산한 거야. 아, 어차피 깨졌구나 싶으니까. 어? 아휴, 개새끼들. 레인지, 개새끼야, 너 얘기해봐. 어? 어, 저거 너 센터 왜 지었어? 어, 왜 지었어? 응? 자고 일어났는데 지들끼리 하고 있어. 너 씨부레, 너 진짜 네가 그랬으면서, 어? 어, 지금 뭐 남 핑계 대고 있는, 있고 이제 이런 거 아니야? 누가 먼저 앞장섰는지 빨리 얘기해, 임마. 딱 그거 보면은, 어? 누가 먼저 치자! 딱 예전에 음각강이 새끼 맨키로 딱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. 어? 유다이가? 유다이 천에, 어, 유다이 영원히 그냥 씨부레 앞으로, 어? 농사만 짓고 야만인만 이제 혼자 야인처럼 지내라 그래. 혼자 야인처럼. 내 방송에서도 블랙시켜. 는 심했고, 일단 이거는 문책 한 명, 한 새끼가 일단 책임자는 이제 있어야 돼. 의욕이 너무 과하기는 이 씨부레 어떻게 똑같은 실수를 그 전날 했던 걸 또 그 지랄을 떨어 이 새끼야. 어? 너부터도 문제야. 내인지 쌍놈의 새끼야. 삼군 좌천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저 새끼는 앞으로 어? 커맨더와 이제 관련된 데는 그냥 아예 들어오지 말라 그래. 저 그냥 아싸리 씨부레 그냥 어, 외국인 어 저 연맹 들어가서 놀라 그래. 알았어 몰랐어? 어 영구 퇴출이야 그 새끼는. 영구 퇴출.
그래, 오늘 유튜브 가고 뽑았으니까 어, 어, 나는 별로 상관없어. <laughs> 센터가 이제 지, 여기서 센터 짓고 있기가 왜 힘드냐면은, 우리가 센터 지면은 여기 서버 있는 전체들이 날라와서 그렇게 해. 어, 오늘 진짜 그동안 여러분들 우리가 집이 없어서 너무 서러웠어요. 이 정도 우리가 모였기 때문에 개새끼들 우리 막으려면은 진짜 때로 와야 돼. 진짜 때로. 나름 우리 라인을 구축해야 돼 임마. 거기서 싸우지, 싸우지 마. 막아 막아 여기 임마. 삼초컷 광우 뭐해?